일봉, 주봉, 월봉 중에서도 여러분들께 시세를 가장 빠르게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주봉 차트 분석을 통해 화끈한 수익 내드릴 주봉이 인사드립니다. 최근 카톡 사칭이 급증하고 있는데 이런 불법 행위하지 않으니까 반드시 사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현재 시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 지나는 시점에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고점에서 내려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 이런 종목 놓치면 우리 바보 된다. 주식하면서 원전 종목 안 들고 있으면 지금 안 됩니다. 음, 향후 한 육 개월, 일 년간 어, 마치 여러분들, 음, 최근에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안 들고 있으면 상당히 소외감을 느꼈었던 거, 어, 그리고 화장품 안 들고 있으면 소외감 느꼈었던 거, 구리 관련 종목 안 들고 있으면 소외감 느꼈었던 거, 이런 느낌으로 진행될 거예요. 주가 내려오는 거 신경 쓰지도 마세요. 왜? 여러분들 이거는 짧게 보니까 우리가 비극처럼 보이는 거예요. 내가 사자마자 떨어지네. 음? 이제 본전 오는 줄 알았더니 결국 떨어져 버리네. 이렇게 돼버리는 건데, 명언이 있죠, 여러분들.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희극. 우리는 희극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뉴스케일 쪽에서 오십 조짜리 프로젝트를 시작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미 이조짜리를 수주를 했죠? 계약을 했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시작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되게 적은 규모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백 중에서 사 퍼센트를 차지한다라는 거는 사실상 정말 큰 거 아닙니까? 왜? 전 세계에 이 원전 관련 기업들이 전부 달라붙어가지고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나도 할래 이렇게 돼버리는데 그 중에서 손에 꼽혔다라는 거잖아요. 몇십 퍼센트를 차지하지 않는다라고 해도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거는 시작일 뿐이라는 거죠. 왜? 이 에스엠알이라는 거는 향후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너무나도 커 보이잖아요. 그냥 딱 봐도. 우리가 에이아이, 로봇 왜 열광하죠? 나중에 다가올 거라는 걸 아니까. 근데 지금 딱 보이지 않으세요? 왜? 현재 여러분들 유엔 측에서는 더 이상 지구온난화 시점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구온난화는 끝났다. 어이? 무슨 소리야? 지구는요, 이제 팔팔 끓는 시대가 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전기는 정말 많이 필요한데 이거에 비해서 화석연료는 기후변화 위기로 사용이 상당히 제한되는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신재생 에너지를 써야 하는데 이 신재생 에너지도 사실은 시원치 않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 원전 대비해서 안전성은 상당히 높아진 최신 버전이면서 땅이 넓은 나라에서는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미래 발전 수단이 될 수 있는 게 뭐다? 원전, 그 중에서도 에스엠알이다. 그런데 그것을 두산에너빌리티가 뽑혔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앞으로도 향후 판이 상당히 커질 것이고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요거 월봉 차트 여러분들이 한 번만 보시면 이 하락 추세가 상당히 가파랐다가 완화됐죠. 근데 이 완화된 하락 추세를 타고 또 떨어졌죠. 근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상방 추세로 바꿔졌죠. 삼각 수렴 일어났죠. 돌파 나왔죠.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냥 미친 상승 내보내겠다라는 겁니다. 눌리면 thank you인 거고 여러분들 요거 타고 그냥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여러분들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요 가격 구간에서 얼마에서 뜬 거예요? 세력 역전 타점이 만 팔천 원에서 등장을 해줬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때를 매수를 하셨더라면 수익을 내고 계실 텐데 요거는 뭐 지났으니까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우리가 추가 매수 타점도 역전 타점이 나오면은 잡아야 된다. 여기까지 만약에 눌린다. 눌리더라도 저는 요 구간 여기까지 눌린다. 역전 타점이 뜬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좀 베팅을 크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매도는 언제 하면 되느냐? 간단하죠? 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종목마다, 음? 종목마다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죠. 갖고 있는 재료가 다르죠. 둘러싸고 있는 변수들이 다르죠. 종목들의 세력들이 규모를 다르게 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러면 종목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세력들이 들어오는 규모가 다르니까 매도 타점을 당연하게 다 다르게 잡아야겠죠. 세력의 규모를 여러분들 이렇게 일 점 육 점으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는 설정을 해놨는데 만약에 이걸 일 점 영까지 이렇게 내려버리면요, 엄청나게 많은 매도 타점이 나오면서 우리가 큰 파동 하나를 먹는 걸 상당히 방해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목마다 규모를 다르게 설정해야 되고, 이거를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일 점 육으로 설정해서 큰 파동만 먹어가자 라는 방향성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렇게 역전 타점이 등장을 하고 나서 매도를 하고요. 그리고 역전 타점이 등장을 하고 나서요, 다시 매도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역전 타점이 나왔고요. 언제 매도를 하면 되겠습니까? 매도 신호가 나올 때 매도를 하시면 된다. 자, 그런데 애초에 얘는 정말 크게 갈 거라고 했어요. 제가 어디까지 갈지 대략적인 목표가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음, 그 전에 여러분들이 요 지표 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드릴 수 없습니다. 돈 받아도 못 드려요. 왜냐면 제가 이걸 영상에서도 공개를 해봤고 구독자분들께도 공개를 직접 전달도 드려보고 했었는데 이게 결국에는 세력들 손아귀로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면 더 이상 세력들이 이 패턴을 쓰지 않으면서 제가 이 과정으로 돈 벌 수 있는 패턴을 잃어버린 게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돈 받고도 드릴 수는 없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주봉의 핸드폰 번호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다가 문자 연락 두산 매도 혹은 매수 이런 식으로 연락 남기시면 그에 맞게끔 타점이 등장했을 때 여러분들께 타점 전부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럼 걱정 없으시겠죠? 음, 문자 연락을 남기셔야만 하는 이유는 제가 따로 어떻게 이 지표를 드릴 수가 없기 때문이라는 점 양해해 주시고, 대신에 여러분들이 좀 귀찮으실 수 있는 거 하시는 거니까 음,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드리고자 해요. 여러분들 보유 종목에 지금 현재 역전의 순간에서 이 종목이 폭탄주인지 아니면 상승주인지 주봉이에게 문의하시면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로 문의하시면 여러분들 보유 종목 적으시고 보유 종목 이름 적으시고 어, 그리고 문의 혹은 확인, 체크 이런 식으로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종목이 현재 역전이 가능한 순간인지 아니면 매도를 하셔야 하는 순간인지 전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이 종목 목표가 저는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관점 공유 드릴 거예요. 그 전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나가는 시기에 어떤 특성들이 나타나는지, 세력들이 물량을 어떤 식으로 모아가는지 이거 이야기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목표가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주봉 차트를 보고 예시 차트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종목으로 초전도체로 세상을 공중에 띄워올린 신성델타테크 주봉 차트를 볼게요. 우리가 주봉 차트를 봐야 하는 이유, 세력들은 신호를 주면서 매집을 합니다. 집을 짓는 거죠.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땅을 파고 흔들리지 않게끔 기둥을 단단히 세웁니다. 같은 개념이죠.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천삼백 퍼센트짜리 집채만한 파도가 될지 아니면 잠깐 일렁이는 너울이 될지 그게 정해지는 겁니다. 그 힌트는 주봉 차트에 여실히 드러나고요. 오백 퍼센트짜리 너울에서 파도를 탈지 아니면 천삼백 퍼센트짜리 집채만한 파도를 탈지 그 방법은 거래량과 세력 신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집채만한 파도를 골랐다면 백만 원이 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구분하지 못해서 세력이 집을 지을 준비조차도 안 하고 있는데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력이 어디에 집을 짓느냐라고 질문하시는 우리 선착순 삼백 분 구독자분께 백 퍼센트 무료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문자 전송을 드렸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신성델타테크 선착순 삼백 분께 주봉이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지금이 세력들이 집을 짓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라고 전달드렸죠. 여러분들도 집채만한 파도를 타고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이적인 수익 나도 챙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십시오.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집채만한 파도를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의 종목 바로 답신을 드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걸 여쭤보시더라고요. 아니 이게 너울일지 집채만한 파도일지 어떻게 아느냐. 여러분들 일봉 차트로 넘어가셔서 주봉이 주식인생 십 년이 그대로 녹아있는 흰둥이 지표를 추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어디가 세력들이 집채만한 파도를 만들고 있는 중인가 여실히 드러납니다. 칠월 이십사일 신성델타테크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만 삼천사백오십 원이라고 흰둥이 지표가 그대로 알려주죠. 이런 테마 종목에만 해당을 하는 거느냐? 최근 반도체 열풍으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역시나 흰둥이 지표가 이렇게 등장을 해서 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육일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세력들의 집채만한 파도를 만들고 있는 십이만 원이라는 평균 단가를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흰둥이 지표를 빼버리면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세력들이 언제 어떻게 파도를 만드는지, 이게 너울인지 집채만한 파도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흰둥이 지표를 추가만 하더라도 우리가 언제 어디서 사야 할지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어, 그럼 이거 어디 아무데나 나오는 거 아니냐. 루닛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엄청난 역사적인 상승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곳에도 지표가 등장해 있지 않습니다. 흰둥이 지표가 마음에 안 드는 제 기준이 아닌 파동은 반응조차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최근 바이오 열풍으로 주가가 크게 올라갔던 알테오젠은 어떨까요? 역시나 그 어느 곳에도 등장하지 않고 딱 한 번 흰둥이 지표가 이월 십삼일 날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알테오젠에서 팔만 육천육백 원에 형성이 되어 있다고 정확하게 알려주죠. 역시나 저한테 세력들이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무엇이냐라고 여쭤보신 선착순 삼백 분께는 시월 이십육일 날 열 시 삼십 분 딱 한 종목, 주봉이의 흰동이 종목 에스케이하이닉스 전달을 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알테오젠도 이십사 년 이월 십삼일 열 시 삼십 분에 삼백 분께 전달드렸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열 시 삼십 분만 되면 세력들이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파도라고 두 글자만 주봉이 핸드폰 번호 칠사칠구에 오공일 다섯 번호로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그게 너울이 됐든 집채만한 파도가 되었든 열 시 삼십 분에 딱 한 종목을 전달드린다라는 겁니다. 왜 하필이면 열 시 삼십 분이냐? 여러분들 직장 생활 하시면서 사실 핸드폰 들여다보고 주식창 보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화장실에 가거나 점심시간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딱 적당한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더라고요. 오전 업무도 대략적으로 정리가 되고 그냥 여유롭게 있다가 점심시간에 아, 주봉이 문자 왔네 라고 하면서 아, 알테오젠이구나, 잡아야겠다, 이게 집채만한 파도였구나 라면서 부담 없이 종목에 진입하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바닥부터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 받으신 삼백 분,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죠? 주봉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애쓴다라고 고맙다라고 이렇게 감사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주봉이 핸드폰 번호로 딱 남기시면 바로 답신 전달드리고 있어요.
칠사칠구에 오공일 다섯 번호. 당장 한 달 뒤, 일 년 뒤, 이 년 뒤에 지금과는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주식을 하고 있어야 하잖아요. 이제는 바닥 구간에서 종목을 잡고 집채만한 파도를 준비하는 종목에 들어가서 백만 원을 천삼백만 원으로 만드는 그런 매매 하셔야죠. 제가 유튜브를 하길 잘했다, 내가 오늘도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었구나라고 느끼실 수 있게끔 감사라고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봉이 더 열심히 영상 올릴 수 있게끔 힘 북돋아 주시는 감사한 구독자분들께 전달 드리는 거니까 집채만한 파도 공일공 칠사칠구 오공일 다섯 번호 여기다가 파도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셔서 전부 여러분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신성델타테크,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음 알테오젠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될 겁니다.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본론으로 돌아가서 중요한 핵심 내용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여러분들 목표가 바로 보이시죠? 안 보이시면 안 돼요. 이거 곤란합니다. 자, 앞선 내용을 보고 오셨다면 이해가 다 되실 거고, 만약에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렸는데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럼 앞에 내용 보고 오셔야 돼요. 이거는 통상적으로 세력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패턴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주식할 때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다 보고 오셨고 이해하셨을 거라는 전제하에 결론만 말씀드릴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 월봉 차트 볼게요. 목표가 어딥니까? 육만 구천 원, 칠만 원 구간까지 갈 수 있다. 세 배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나 화장품 이런 애들보다 훨씬 더 크게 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칠만 원 목표가로 바라보고 있으면서 요거 이 가격 올 때까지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되냐? 안 된다라는 거죠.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력들이 통상적으로 쓰는 방법일 뿐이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종목마다 상황이 다르고 재료가 다르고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다른데 그 변수들이 다른데 세력의 규모가 달라졌을 텐데 가만히 목표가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그 코앞에서 주가를 빼버릴 수도, 목표가를 돌파해서 팔았더니 더 치고 올라갈 수도, 그럼 소외감이 또 들어서 샀다가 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봉 차트에서 세력들의 매도 타점이 규모 몇 점? 일 점 육 점에 맞게 나오는 그 순간, 이 순간에 매도를 하시면 되겠다. 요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실시간으로 알림을 드릴 테니까 칠사칠구에 오공일 다섯 번호 주봉의 핸드폰 번호로 두산 매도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두산 매도라고 연락 남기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에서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는 시점이에요. 칠월까지는 팔면 안 되겠죠. 체코 관련된 내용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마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칠월이 왜 중요한지 모르겠죠. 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시라고 응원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